럭셔리한 세상, Luxurious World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아함과 퍼포먼스가 만나는 곳, 그리고 모든 주행이 장인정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이죠. 세련된 자동차를 사랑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도 켜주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를 소개할 거예요. 바로 2026 제네시스 G90 하이브리드입니다. 조용한 힘, 정교한 디자인, 그리고 새로운 차원의 안락함을 완벽하게 결합한 세단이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건 정말 눈을 뗄 수 없는 차니까요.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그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2026 제네시스 G90 하이브리드는 럭셔리를 소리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감 있게 속삭입니다. 전면부의 signature crest 그릴은 한층 더 정제되고 웅장해졌으며 차체 라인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분리형 LED 헤드램프가 인상적이죠. 디자이너들은 정말 드물게 볼 수 있는 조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미래적이면서도 동시에 시대를 초월한 얼굴 말이에요. 길게 뻗은 후드에는 근육질의 윤곽이 살아있으며 이 차가 단순한 비즈니스 세단이 아니라 플래그십임을 말해줍니다. 옆면으로 이동하면 실루엣은 마치 시처럼 흐릅니다. 길고 균형 잡힌 비율, 그리고 조각품처럼 완벽하게 다듬어진 대형 multi-spoke 알로이 휠이 눈길을 끕니다. Flush 도어 핸들은 차체와 완벽히 일치화되어 미니멀하고 조형적인 매력을 더하죠. 하단부의 크롬 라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과하지 않지만 존재감 있는 디테일이 G90의 프리미엄 DNA를 강조합니다. 제네시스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고 유려한 디자인 흐름을 완성했습니다. 뒤로 돌아가면 우아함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Full wide LED light bar는 이전보다 더 얇고 정교해져 밤에는 하이테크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Dual 머플러 팁은 범퍼 아래에 깔끔하게 통합되어 균형감을 유지하고 있죠. 트렁크 lid에 살짝 새겨진 하이브리드 배지는 이 차의 정체성을 조용히 드러냅니다. 달아보는 사람만 알아보는 절제된 럭셔리입니다. 도어를 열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실내는 마치 바퀴 달린 부티크 호텔 같습니다. 부드러운 나파 가죽, 천연 원목과 알루미늄 trim까지 손이 닿는 모든 곳이 고급스럽고 세심하게 마감되어 있죠. 실내 조명은 주행 모드나 시간대에 따라 부드럽게 변하며 floating center console은 모던하고 깔끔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단단하면서도 우아한 감각을 전달하죠. 그리고 뒷좌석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완전 reclining 시트에는 마사지, 통풍, 심지어 다리 받침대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각 탑승자는 자신만의 디지털 컨트롤 스크린으로 온도, 미디어, 심지어 앞좌석 위치까지 조정할 수 있죠. 거의 무소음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실내는 주행 중에도 속삭이듯 고요합니다. 오직 26개의 뱅앤올룹슨 방 앤드 올러프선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만이 공간을 채웁니다. G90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을 대접하는 공간이죠. 잠시 후에는 이 아름다운 걸작의 보닛을 열고 그 속에 숨겨진 진짜 힘을 만나볼 겁니다. 퍼포먼스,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놀랄 준비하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이제 보닛을 열고 2026 제네시스 G90 하이브리드가 프리미엄 세단 세계에서 왜 조용한 폭풍이라 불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플래그십의 심장은 세련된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과 전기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조합으로 약 420마력의 합산 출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숫자만으로는 이 차의 진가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매력은 그 부드러움과 정교함에 있습니다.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터보렉은 전혀 느껴지지 않으며 가속은 매끄럽고 끊김이 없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출발할 때 G90은 마치 떠오르는 듯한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앞으로 나아가며 전기의 힘이 더해진 조용한 자신감을 도로 위에 펼쳐 보입니다. 제네시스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단순한 속도보다 균형감에 맞춰 세밀하게 조율했습니다. 전기 모드와 가솔린 모드 간 전환은 너무 매끄러워서 대부분의 운전자는 그 순간을 알아차리지도 못하죠. 새롭게 적용된 8단 자동 변속기는 벨벳처럼 부드럽게 변속하며 cruising 중이든 추월 중이든 완벽하게 반응합니다. 연비가 궁금하신가요? 제네시스는 이 대형 럭셔리 세단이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2.7km, 약 30mpg를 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급의 차량에서는 매우 인상적인 수치죠. 주행감 또한 놀랍습니다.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은 전방 도로를 카메라로 스캔해 주행 중 실시간으로 차고와 감쇄력을 조절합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면 차체가 단단히 잡혀 코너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이중적인 성격, 기사 수준의 안락함과 운전자 중심의 즐거움, 이 G90 하이브리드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실내의 기술력도 여전히 인상적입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매끄럽게 통합된 dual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인공지능 음성 인식 기능을 갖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실제 도로 위에 방향 지시를 overlay하여 표시하고 디지털 키를 통해 스마트폰만으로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도 최고 수준입니다. Highway Driving Assist 3, 자동 차선 변경, 360도 surround view, 그리고 사고를 예측해 미리 대응하는 첨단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제네시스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모두 적용되어 있죠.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까요? 제네시스는 2026 G90 하이브리드를 초고급 세그먼트 내에서 가성비의 절대 강자로 포지셔닝했습니다. 기본 가격은 약 92,000달러 한화 약 1억 2천만 원 부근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11만 달러 약 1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독일 경쟁 모델들보다 수천만 원 저렴하면서도 정제된 품질과 첨단 기능 면에서는 오히려 앞서 있습니다. 이 차 한 대로 벤틀리의 장인정신, 메르세데스 S클래스의 안락함, 그리고 BMW 7 시리즈의 기술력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셈이죠. 그 모든 것이 조용한 자신감으로 빛나는 한국의 혁신 안에 담겨 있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2026 제네시스 G90 하이브리드는 또 하나의 럭셔리 세단이 아닙니다. 퍼포먼스와 친환경적 가치가 아름답게 공존할 수 있다는 선언이죠. 요란하지 않지만 우아하고 낭비 없이 강력하며 복잡하지 않지만 지능적인 차, 조용한 럭셔리의 미래를 기다려왔다면 바로 이 차가 그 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uxurious World였습니다. 제네시스 G90 하이브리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프리미엄 자동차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럭셔리와 혁신이 만나는 그곳, 바로 Luxurious World에서.